두려움이란 주제는 되게 중요해요. 시대 자체가 두려움을 좀 활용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홈쇼핑 보는데 광고가 되고 있는데 갑자기 딱 10장 남았습니다 하면 두려워지죠. 10장밖에 안 남았어? 여보 이거 안 필요해? 막 이렇게. 그것이 어떤 정치, 교육, 사회 모든 부분에서 이거 없으면 거기도 안 가봤어. 야 이거 사야 돼. 거기 못 가면, 야 거기 안 살면, 이런 게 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게 만들므로써 우리를 초조하게 만들죠. 여러분 혹시 자기의 괴로움과 어려움이 제일 커 보이는 과장법 속에 있지 않은지 보세요. 내 육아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내 입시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내 경제 상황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물론 여러분의 삶의 고난이 가볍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. 그거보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너무 SNS 시대고 혼자 고립돼서 비교하다 보니까 자기께 제일 힘든 것 같지만 여러분 좀 여력을 키우실 필요가 있습니다. 울며 불며 기도하며 조금 힘을 더 달라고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 대해 썼는데, 교회는 어떤 곳인가? 하나님 빼고 하나님 외에 온갖 두려움을 이야기하는 곳이다. <laughs> 집사님 나 이거 못했어. 집사님 나 이거 못 샀어. 집사님 우리 애 이렇게 됐어. 집사님 나 기도 못했어. 이런 건 없어요. 나 하나님이랑 멀어진 것 같아. 이거보다 하나님 빼고 다른 두려움이 더 커요. 그리고 하나님 언제 등장해요? 이 두려움 좀 메꿔주세요 할 때 등장해요. <laughs> 여러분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가장 두렵다는 거 우리가 좀 체크합시다. 하나님을 먼저 붙잡아 봅시다.